Happy happy 예수님 축하해요. 기쁜 성탄 예수님 축하해요. Happy happy 예수님 축하해요. 기쁜 성탄 예수님 축하해요.
동방박사 별을 보고 찾아와 황금 유향 몰약 드려 경배해요.
목자들도 모두 경배해요. 우릴 위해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님 찬양해. Happy happy 예수님 축하해요. 기쁜 성탄 예수님 축하해요. Happy happy 예수님 축하해요. 기쁜 성탄 예수님 축하해요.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마태복음 1장 23절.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마태복음 1장 23절. 아멘.
영아부 친구들 샬롬! 오늘도 전도사님이랑 함께 하나님 말씀 만나러 갈 거예요. 다 같이 전도사님 따라하며 우리 말씀 만나러 가볼게요. 말씀 쏙쏙, 믿음 쑥쑥, 말씀 속으로 다 같이 고고고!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귀를 쫑긋 하고 한번 들어보세요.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마태복음 28장 20절 말씀. 아멘. 웅성웅성 제자들이 모여 있어요. 정말 예수님이 말씀대로 다시 살아나신 것일까? 나도 믿을 수가 없어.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니. 믿을 수 없어, 믿을 수 없어. 친구들, 오늘 제자들에게 놀라운 일이 일어났대요. 어떤 일이 일어난 걸까요? 함께 말씀 속으로. 짜잔! 영아부 친구들, 예수님께서는 정말 말씀대로 다시 살아나셨어요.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찾아가셨어요. 어? 어? 얘들아, 얘들아, 저기 봐봐. 아무래도 예수님인 것 같아. 어? 맞아, 맞아. 예수님이잖아. 예수님께서 정말 말씀대로 다시 살아나셨어. 예수님은 모여있는 제자들에게 오셨어요. 예수님, 정말 보고 싶었어요. 예수님, 다시 살아나셔서 너무너무 기뻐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얘들아, 너희는 가서 모든 사람이 내 제자가 되게 하고 세례를 주어라. 그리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여라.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할 것이란다. 네, 네, 예수님, 예수님 말씀대로 하겠어요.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았어요. 친구들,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꼭꼭 기억하며 이곳저곳 돌아다니며 예수님의 사랑을 전했어요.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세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세요. 제자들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꼭꼭 기억하며 지킬 수 있도록 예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었어요. 예수님의 말씀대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짜잔! 성령님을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성령님과 함께하니 제자들은 예수님이 없어도 무섭지 않아요. 제자들은 예수님이 없어도 두렵지 않아요. 제자들 마음속에 성령님이 함께하시니 기쁨이 가득해요. 제자들은 성령님과 함께 더욱더 열심히 예수님의 사랑을 전했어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영아부 친구들, 예수님이 우리 영아부 친구들에게도 얘기하세요. 여러분, 이 기쁜 소식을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도록 친구들에게도 꼭 전해주세요. 내가 여러분과 항상 함께 할 거예요. 우리 친구들, 우리도 예수님을 믿으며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요. 한 해 동안 우리를 지켜주신 예수님께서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신대요. 우리 예수님의 말씀 꼭꼭 기억하며 어디서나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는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럼 우리 두 손 반짝 하며 전도사님 한번 따라해 볼까요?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말씀 따라 살아가요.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언제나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신다는 예수님의 말씀을 꼭꼭 기억할래요. 우리 친구들 언제나 어디서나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한 해 동안 우리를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우리 또 언제나 어디서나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예수님의 그 말씀 기억하며 우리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이 모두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